안녕하세요. 자두TV와
짱구팀.
오늘은 저희가 캐리 색칠 놀이를 할 건데요.
응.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릴 것은 이게 케빈이 축구하는 모습을 한번 같이 색칠해 볼 거예요.
음.
그럼 여기 따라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 색칠, 여기 색칠 공부할 이건 저는 이거 터닝메카드로 색칠할게요.
나는 뽀로요.
저가 위에 아니
아, 이 색깔 무슨 색깔이 제가?
저 색깔에 있는 것 같은데 이 색깔은 아니에요.
아, 여기 있다.
어디요?
이거다.
오, 맞네요.
맞지?
네. 저는 한번 살색으로 칠해볼게요.
나는 이 색깔 칠할게요.
살색 빌려도 돼요? 저 살색 잘 안 나와. 살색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엄마.
최대한 빨리 해볼게요.
나 이렇게 해야겠다.
최대한 빨리 색칠해야.
네, 자해든 태든 해치 빨리 할게요.
그냥 대충 칠해볼까요?
괜찮아. 대충 해도 뭐. 아니야?
아, 아니면 그냥 이거 말고 그냥 원래 색깔로 해야겠다.
똑같아.
그렇게 똑같이는 안 해도 돼요.
응. 근데 이거 빨간색이다.
네, 괜찮아요.
너 집에도 이렇게 하니? 너 거 핸드폰으로? 응?
자주 안 해요.
한 번만? 하루에 한 번씩만?
네. 이번에 이게 하늘색이죠?
응. 난 내가 축구할게.
아, 축구공, 아, 이건 이거. 아, 아니면은 요거를 요렇게 색깔을 입힐까요?
아, 네. 검은색이지? 이 색을 바꾸면 되니까 내가.
아니면 이거 파란색으로 해.
그러면 내가 옷이 입혀?
된다, 된다.
옷을 입혀?
네, 옷을 입혀주세요. 제가 이거 축구공을 알아서 할게요. 오늘 짱구티비 집에서 하룻밤 자기로 했거든요. 그쵸?
응.
그럼 여기도 색깔을 입히면 되겠죠?
근데 없어.
아, 요렇게.
아, 이거?
그냥 이거는 이렇게만 할게요.
그씨. 응.
요거 얘 밴드 붙였어요.
예, 아파요.
맞아. 축구하다 다쳤나봐요.
네, 다쳤나봐요.
근데 요거는 살짝 주황색으로 칠해볼까요? 오, 됐어, 됐어.